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양이 요람 커트 보니건님 작품이죠. 그 작품 후기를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책도 이제 실물로 사서 봤고요. 네, 시작해봅시다. 일단 중간 후기 한번 쓰고 했었는데 제가 읽다가 중간에 좀 멈췄어요. 일단 제 취향 작품은 아니어서 멈췄는데 끝까지 다 읽긴 했어요. 일단 해봅시다. 일단 왜 그랬냐면 <laughs> 삼천포로 빠진 전개라고 써놨는데 그 말 그대로 어, 분명 원자폭탄 개발자인 가상 인물에 대한 책을 쓰기 위해서 인터뷰를 따러 가는데 자꾸 도중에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계속 그래가지고 좀, 네, 읽다 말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다시 읽긴 했는데 어쨌든 주, 주 내용이 가상의 종교인 보, 보쿠노교에 대해서 상황에 맞게 대입해서 설명하다가 원래 인터뷰를 하러 하는 형식이었는데 인터뷰를 하면서 각자 등장인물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고 그 등장인물에 대한 블랙 코미디스러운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 게 주 내용이고 이게 읽으면서 느낀 건데 그동안 읽었던 블랙 코미디는 블랙 코미디가 아니라 풍자였구나 이런 느낌이 들긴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블랙 코미디스러운 상황은 분명 얼토당토하지 않은 이야기인데 등장인물의 배경으로 바라보면 크게 틀리지도 않았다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뭐 긍정하는 것도 아니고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상황 자체를 그냥 묘사를 해줘요. 그거 자체가 재밌어서 아, 이 맛이 진짜 블랙 코미디구나. 그때 좀 깨달았죠. 그동안 읽었던 건 진짜 풍자였던 거고 그 간격을 이 작품 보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분위기가 매우 시니컬한데 여기에 등장한 등장인물 전부가 타인에 대해서 어떻게 되든 알바냐 수준으로 그냥 관심들이 없어요. 어떤 현상을 가지는 그냥 자기를 위한 것 말고는 뭐 관심이 없, 없는 그냥 그런 사회인 것 같아요. 각 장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한 삼십 몇 장 정도 되는데 그게 이제 페이지 수로 따지면 한 세 장, 네 장? 그 정도다 보니까 뭐 그 장마가 끝나면 기승전결 다 있다 보니까 이게 블랙 코미디 모음집이라고 봐야 되나 싶기도 한데 뭐 어쨌든 이야기 자체는 연속성을 띠고 있어서 일단 하나의 이야기인 것 같다고 한번 중간 읽고 나서 그렇게 평가를 했었고 그렇다고 하기에는 개연성이 좀 이어진다, 진짜 삐걱삐걱거리면서 이어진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메인 소재도 있고 지켜받는 수준이다. 사실 이렇게 읽고 나서 아 이거 때려칠까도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제가 웬만하면은 끝까지 다 하는 성격이긴 해가지고 다 읽었죠. 다 읽고 나서 봅시다. 좀 스포가 있으니까요. 스포가 싫으신 분은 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 내용은 없는데 어쨌든 매끄럽지는 않다고 했었고, 어쨌든 거대한 거짓말 속에서 인물들이 각자 해야 되는 것을 수행하는 거대한 연극 같은 이라고 생각된다. 왜냐하면 등장인물들이 진짜 주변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고 그냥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강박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그에 맞춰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 세계가 멸망을 하는데 이 멸망이란 거 상황 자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읽으면서. 예, 뭐 타인에 대한 무관심 때문에 결국 멸망을 하게 되죠. 멸망하는 순간까지 걔네들은 왜 멸망한지조차도 모를 거예요. 너무 <laughs> 관심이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읽, 읽다가 아, 얘 진짜 안 읽혀가지고 약간 좀 멍 때리고 보긴 했는데 다 읽고 나서 아, 끝인가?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실제로도 진짜 그랬고. 어, 설국열차 생각도 약간, 약간이에요, 약간. 똑같다는 건 아니고 센조렌조라는 가상의 국가가 있는데 거기가 애초에 거대한 열차고 그 열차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설국열차는 좀 다른 방법이긴데 보코농교라는 종교 아닌 종교를 만들어서 일부러 탄압시키고 탄압을 시킴으로써 오히려 그 종교가 발전하게 되는 그런 아이러니함으로 센조렌조를 유지시킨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감당을 못하고 이제 탄압도 사실 이제 연기였거든요. 탄압한 척하면서 이걸 이제 부흥을 시키려고 한 건데 어쩌다 보니까 진짜로 탄압을 시켜버려서 사람들을 죽, 죽여버리기도 하고요. 어쨌든 넘어가서 그래서 말, 그래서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게 사회적 합의와 논의가 안 된 과학기술 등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있는데 그게 그 누누이 나오는 아이스나인에 대한 이야기죠. 아이스나인이 이제 액체에 닿으면은 이제 고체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물질을 가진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다에다가 아이스나인이라는 걸 던지면 이제 바다가 완전히 그냥 얼어버, 얼어버리는 그런 거죠. 사람한테 던진 사람이 그냥 고체가 되는 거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걸 단순히 이제 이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 말하자마자 그 미친 과학자가 <laughs> 어? 재밌겠는데? 당장 하자 해서 만들어버리고 그걸 또 멋대로 써버려서 멸망하고. 스토리 자체는 예, 이것만 놓고 보면은 재밌긴 한데 아 이게 서스펜스적인 요소가 없이 그냥 건조하게 써놔가지고 막 읽는 재미가 있고 그렇진 않아요. 사실 읽기도 어렵기도 하고. 근데 뭐 어쨌든 블랙 코미디라는 게 어떤 건가 그거에 대해서 깨워준 작품이기도 하고 나름 재밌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진짜 어렵긴 했지만 어쨌든 다 읽었고 나름 괜찮았던 것 같네요. 근데 사실 이분 대표작이 고양이 요람 말고 제오 도살장인가? 그거에 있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읽어보는 걸로. 그럴 것 같네요. 예, 나쁘지 않았다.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